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대표 이현주입니다. 보통 딜러들이 많이 다루지 않는 차량들을 태광모터스에서는 가끔 다루게 됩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여러분들이 좀 생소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스바루의 레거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스바루레거시 2.5 GT AWD 모델입니다. 2011년에 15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지금까지 소유자 변경 한 번도 없는 1인 신주 차량입니다. 무사고 판정을 받았으며 조수석 쪽에 도어 하나에 판금이 살짝 들어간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590만 원입니다. 스바루 차량을 아시는 분들은 그 우수성에 대해서 충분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 차량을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왜 스바루 차량이 좋다고 평판이 좋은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루 차량은 다른 차량에서 사용하지 않는 특이한 엔진을 사용을 합니다. 저희가 일명 박서 엔진이라고 하고요. 수평대향 엔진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보통의 차량들은 실린더가 위아래 상하로 움직이는 형태의 엔진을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스바루는 좌우로 마주보고 대칭적인 엔진으로서 좌우로 움직이는 형태로 뛰고 있습니다. 그런 엔진을 사용을 하면은 어떤 부분에서 우수성이 되냐면요. 정숙성 그리고 안전성 면에서 그 우수성이 입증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바루 차량을 아시는 분들은 해당 차량을 찾지만 국내에 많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차량이 판매하는 곳이 많지 않아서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일본 차량 같은 경우는 고장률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세단에서 AWD 사륜구동을 가지고 있다는 게 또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적인 면에서 보통 저희 매물로 전국에 올라져 있는 매물을 보면은요, 10만 킬로대 차량 같은 경우에도 1,000만 원이 넘는 금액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20만 킬로가 넘는 차량들도 한 800만 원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최저가로 공급을 해드리는 차량이고요. 처음에 신차 때부터 지금까지의 정비 내역서가 모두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또 고장률이 적은 차량이다 보니까 정비 내역서가 모두 있지만 대체적으로 가장 큰 부분에 대해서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3년 14만 4천 킬로대에 라지에이터를 아세이로 교환을 하셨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호스들까지 모두 다 교환을 하신 거고요. 요때 엔진 오일을 또 교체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입을 한 이후에 썬팅을 전체적으로 다 재시공을 하고요. 그리고 블랙박스를 장착을 했습니다.
박서 엔진의 우수성을 입증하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 590만 원입니다. 차량의 전면부부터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식이 10년 넘었지만 아주 화려한 외관을 보여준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화이트 바디 같은 경우에는 깨끗하고 네, 투명함 그 자체를 그대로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라이트 부분 살펴보면은요. 라이트 같은 경우도 요즘 신형급 차량에서 볼 수 있는 약간 날개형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연식이 오래됐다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디자인성이 아주 우수한 라이트 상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전면부에 보시면은요, 약간 특이한 로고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스바루 차량에 붙어 있는 전 차량에 붙어 있는 로고인데요. 5개하고 1개 큰 별 해갖고 6개의 별이 그려져 있습니다. 보통 큰 별은 후지중공업을 뜻하는 거고요. 작은 별들은 그 산하의 작은 기업들을 형성을 해서 6개의 기업이 만들어진 기업이 스바루라고 네, 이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단 부분에 보시면은 범퍼 아주 깨끗하게 네, 보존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후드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살짝살짝 스톤 칩은 한 서너 개 정도 존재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많이 도드라져 보인다든가 그런 형태는 아니고 위쪽 저쪽에 약간의 붓터치 흔적 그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 네, 범퍼, 휀다 단차난 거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내장 모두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수입차에 미쉐린 타이어를 장착을 하신 차량 같은 경우는 그만큼 차량을 애지중지 네, 하면서 네, 타셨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휠의 상태 살펴보면은요, 엠블렘 부분 부식 현상 없고 변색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고요. 휠도 전체적으로 90% 이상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까지 전체적으로 썬팅 재시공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썬팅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 깨지거나 스크래치 나거나 한 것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도어, 뒷도어 전체적으로 도어를 감싸고 있는 이 크롬 몰딩 부분이요. 자외선에 오래 주차하게 되면 약간 변색되고 얼룩얼룩해지는 현상 생기는데요. 지하 주차장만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아주 투명함 그대로 살아있다는 거 네, 강조드리면서요. 운전석 앞도어, 뒷도어 부분 보시면은요, 요 엣지 부분에 살짝 스크래치는 조금 보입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 네, 범퍼 가드 부분 보시면은요, 약간 이렇게 겉으로 돌출이 되어 있는 형태인데요. 크게 데미지 입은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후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썬팅 재시공했기 때문에 따로 말씀 안 드리도록 하겠고요.
트렁크 도어 상단 부분 스크래치 나거나 붓터치 흔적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측면 쪽으로 이렇게 돌려 있는 테일 램프 부분, 네, 물 차거나 습기 차거나 깨지거나 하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보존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해당 차량은 스바루 AWD 사륜 모델입니다. 레거시, 네, 2500cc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엠블렘 부분 보시면은 변색됐다든지 스크래치 났다든지 그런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자리를 유지하고 있고요. 하단 부분에 보시면은 감지 센서 4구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에 보시면은 약간 뒤쪽에 C필러 쪽이 뒤쪽으로 많이 넘어와 있는 형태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약간 이렇게 둥글면서 동굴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건을 빼고 넣고 하실 때는 약간은 좀 불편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안쪽까지 깊숙하게, 네, 아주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산차로 치면은 그랜저급 정도의 적재 공간이 되어진다고 생각이 되고요. 측면 쪽으로 보시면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골프백 기준으로 한다면은 골프백이 가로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형태이고요. 그리고 중간 부분부터는 좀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캐리어 같은 경우 작은 거 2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크기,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뽀송뽀송하게 얼룩진 거 없이 아주 깨끗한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소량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 형태로, 네, 수납 공간이 또 자리를 잡고 있고요. 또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공구들하고 같이, 네, 분실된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네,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 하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2년 동안 15만 킬로를 주행한 스바루 레거시 차량입니다. 1년에 1만 킬로 약간 넘게 주행을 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많은 거리를 이동을 한 차량은 아니라고 봅니다. 일단은 후면부부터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요. 앞쪽 엔진룸 부분부터 꼼꼼하게 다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부분이고요. 네, 다음에 중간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앞쪽까지 완전히 이동을 했습니다. 좌측 운전석 쪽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쉐린 타이어가 4짝 모두 사계절 타이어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트레이드는 한 60% 정도 남아 있기 때문에 한 1년 정도 주행하시는 데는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좌측의 연결장치 부분들입니다. 각종 연결장치 부싱들 보면은요, 터짐 현상 없고요. 구리스 흐르는 자국 없고, 네, 볼트들 체결 부위들 보면은요, 녹슨 현상 같은 것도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네, 차량을 지탱하고 있는 lower arm 부분, 그리고 활대링크 부분, 네, 그리고 네, 멤버 부분들, 가장자리 부분에 뭐 녹슨 현상이라든지 이런 것도 없고요. 거의 그 일반적으로 독일 3사의 수입차에서 느껴지는 그런 하체 모습 그대로 보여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그 가격이 좀 저렴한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하체 부분을 보면은 한 10년도 안 됐지만 가장자리 부분에 녹슨 현상 같은 거 많이 생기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주 견고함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박서 엔진이 이제 보면은 일반 그 수평 상하로 움직이는 다른 차량에 비해서 엔진룸 공간이 되게 넓다고 하는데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다른 차량에 비해서 엔진룸이 아주 뭐 현저하게 넓다, 그런 거는 못 느끼겠는데 전체적으로 좌우로 움직이는 형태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안정성 면에서 좋고, 그리고 정숙성, 네, 상하로 움직이게 되면 많이 흔들리는데 좌우로 움직이게 되면 그 흔듦이 적어서 정숙성이 우수하다, 이런 평가를 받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누유라든지 그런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이 아주 깨끗하고 건조하게 되어 있는 형태 보여지고 있고요. 앞쪽으로 완전히 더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는 전면부에 이렇게 카바가 세워져 있고요. 하단 부분에 살짝살짝 이렇게 스크래치는 조금씩 있습니다. 하지만 뭐 크게 범퍼가 파손됐다든지 그런 흔적은 없고요. 아주 견고한 하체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운전석 쪽 앞쪽에서 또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엔진룸 부분입니다. 엔진룸 부분 안쪽까지 다 누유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부분입니다. 네, 그러면 중간 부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머플러가 지나가는 부분, 이 부분만 좀 사용감이 느껴지는 정도고요. 그리고 좌우 모두 하체 보강 그 자재가 다 되어 있는데요. 이런 연결장치 부분들, 네, 나사 부분, 이런 부분들도 녹슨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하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대체적으로 요 드라이브 샤프트 있는 부분하고 머플러 있는 부분에서는 약간 이렇게 녹슨 현상 같은 거 조금씩 보이는데요. 이게 색깔의 변색인 거지 부식이나 이런 현상은 아닙니다. 그런 부분은 조금 감안해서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되어 있는 쪽에 누유라든지 그런 현상 없고요. 부싱들 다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부싱들 터짐 현상 없이 아주 견고하게 그 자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완전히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 멤버 부분이요. 앞쪽 멤버에 비해서 뒤쪽 멤버는 요 가운데 부분, 네, 가운데 부분에 가장자리 부분 살짝살짝 사용감 느껴지는 정도고요.
그리고 뒤쪽을 지탱하고 있는 연결 부위들은 아주 견고하고 깨끗하게 네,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하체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차량의 후석에 착석을 하였는데요. 해당 차량 전 차주님께서는 대학병원에 근무하시는 소아과 의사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년퇴임을 하시면서 차량을 다른 차량으로 교체하시면서 저희한테 판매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1인 운전자만 거의 사용을 하시다 보니까 시트의 사용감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스바루에서 주신 담요 같습니다. 소형 담요까지 같이 주셨는데요. 이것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트의 쿠션감이라든지 그런 거 그대로 다 살아있고요. 가장자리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마모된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매트도 스바루 정품 매트가 앞쪽, 뒤쪽 모두 깔려져 있습니다. 사륜 모델입니다. 사륜 모델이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은 바닥에서 약간 25cm 정도의 단차가 좀 생깁니다. 그래서 가운데에 착석하시기에는 약간의 불편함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뒷자리에는 별다른 옵션은 제공이 되지 않습니다. Armrest 열면은 컵 홀더 2개 정도, 요 정도 제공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앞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스바루레거시 AWD 2.5 모델입니다. 2011년에 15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상시 사륜이라는 점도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키는 한 개가 제공이 되는데요. 제가 매입을 할 당시에 한 개가 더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번 찾아보고요. 만약에 두 개가 되면 두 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 들으면서 추가적인 옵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실주행거리는 15만 킬로를 살짝 넘었습니다. 15만 380 킬로를 주행했고요. 앞쪽에 보면은 경고등 들어오는 거 하나도 없이 정상적으로 모두 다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썬루프가 제공이 됩니다. 썬루프 개폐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아주 큰 썬루프는 아니지만 아주 정상적으로 모두 다 작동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2채널로 제공이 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는 제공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하이패스는 따로 구매하셔서 장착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은 내비게이션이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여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CD 플레이어가 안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차주님께서 사용하셨던 CD가 이 안쪽에 빼곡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음악적 취향이 같으시다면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권장드리면서요. 그리고 차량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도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 깨끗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일본 차량이 고장률이 적다고 말씀드릴 때 보면은 항상 보면은 일본 차량들은 옵션 면에서는 그렇게 화려하지가 않습니다. 국산차 같은 경우는 옵션이 엄청 화려한데요. 아주 화려한 옵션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차량은 맞지 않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준중형 차량에 속하는데요. 전동 시트, 네, 전동 시트하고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요 정도 옵션만 보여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은 옵션이 있다고 해서 편리성도 있지만 그만큼 옵션이 많으면 여러 부분에서 전자적인 트러블이 많이 생기면서 고장률이 높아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일본 차량 같은 경우는 고장률이 적은 이유가 화려하지 않은 옵션하고 약간 아날로그적인 느낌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고장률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대시보드 쪽 보면은요, 아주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매뉴얼도 분실 없이 모두 다 이쪽 수납 공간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인 운전자가 사용을 하다 보니까요, 운전석만 살짝 사용감 느껴지는 정도, 하지만 가죽이 희끗희끗하게 변색됐다든지 뭐 사용감이 좀 많아서 마모됐다든지 그런 현상은 없이 시트 상태 엄청 좋습니다. 그럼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 스바루레거시 GT AWD 모델이었습니다. 2011년에 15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지금까지 주인이 한 번도 바뀌지 않은 1인 신조 차량이면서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가격은 590만 원입니다. 저희는 전국으로 차량을 매입하러 다니다 보니까 안전면에서 우수한 차량들을 많이 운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까지 저희가 볼보 차량을 운행을 했었는데요. 주행거리가 좀 많다 보니까 차량을 좀 교체를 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매입한 차량 중에서 가장 안정성 면에서 우수하다고 판명이 되는 차량, 스바루 차량으로 교체를 하려고 처음부터 상품화를 했던 차량입니다. 제가 타기 위해서 썬팅도 깨끗하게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도 좀 비싼 가격을 주는 블랙박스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곳곳에 저의 정성이 많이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최근에 볼보 차량 같은 차량으로 좀 좋은 차량이 하나 더 들어오다 보니까 그 차량으로 교체를 하기로 결정을 해서 이 차량은 부득이하게 제가 판매를 하게 된 이유입니다. 안정성 면에서 박서 엔진의 우수성을 입증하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해당 차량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매니아층이 아주 두터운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도 바로 판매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해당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